Back, back from the dead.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호흡하면서 팔꿈치가 뒤로 빠지거나 팔꿈치가 들리는 현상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요. 자, 보통 초보자 분들이랑 뭐 물잡기가 잘 안 되시는 분들 보면은 어, 호흡하면서 팔꿈치가 이렇게 위로 뜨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팔이 되게 빨리빨리 저어져요. 스트로크가 되게 많아요. 이게 몸을 막 움직이려고 하다 보면은 이렇게 몸통 회전 시 팔꿈치가 뜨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통 호흡할 때도 팔꿈치가 뜨지 않게 눌러주셔야 돼요. 계속 버티고 있어줘야 돼요. 근데 몸통을 돌리면 자연스럽게 팔꿈치가 뒤로 가요. 근데 그거를 안 돌아가게 막아줘야 돼요. 근데 사실 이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팔꿈치가 뜨시는 분들은 이렇게 교정 연습을 하긴 하는데, 자, 한번 볼까요? 자, 우리가 팔꿈치가 뒤로 가는 이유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몸통을 먼저 움직이면은 물을 걸고 나서 움직여야 되는데 몸통을 먼저 움직이면은 먼저 팔꿈치가 뒤로 빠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거기다 플러스 호흡을 할 때 물잡기 하면서 팔꿈치가 위로 떠요. 자, 위로 뜨면 안 되고 물속에 오래 버텨주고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물잡기가 빨리빨리 되는 거죠. 호흡할 때. 자, 물잡기가 짧을 수밖에 없는 이유예요. 예, 보통 물잡기를 길게 끌고 가야 돼요. 자, 팔꿈치가 먼저 뒤로 가게 하는 동작은 몸통을 돌리면은, 어, 이렇게 뒤로 가죠. 자, 물잡기는 이렇게 길게, 최대한 길게 끌고 가셔야 돼요. 자, 한번 볼까요? 자, 걸고 밀고. 자, 누르면서 누르는 타이밍에 호흡하면서 밀어줘요. 뱉으면서. 자, 보면은 머리가 안 떠있죠, 많이. 살짝 반쯤은 잠겨 있을 거예요. 자, 보면은 몸통을 먼저 움직이는 게 아니라 물을 걸고 난 다음에, 걸고 난 다음에 움직여야 돼요. 자, 호흡이 급하거나 물잡기가 급하면 많은 물을 밀어낼 수 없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급하게 되죠. 걸고 나서 밀어준다고 생각하시면은 좀 더 자세가 안정적으로 나올 거예요. 자, 이거를 어, 물속 자세가 잘 잡혀 있어야 되는데, 어, 보통 물속 자세보다 물밖 자세를 이쁘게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잘 안 나가겠죠? 예, 스트로크 거리를 줄이려면은 물속 자세가 일단 완벽해야 돼요. 잘 나와야 돼요. 어느 정도.
자, 이렇게 호흡 연습도 굉장히 잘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물잡기 하면서 호흡하는 연습도 꼭 해주시면은 호흡하는 거리가 좀 더 길게 갈 거예요. 보통 호흡할 때 gliding이 약하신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리커버리 없이 물속 자세로만 연습하시면 좀 좋을 거예요. 자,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 안 되는 이유를 찾아보면은 언젠간 좋아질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안 되는 부분을 계속 연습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좋아질 겁니다.